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더 이상 죽지 않아야 합니다. 집은 투기의 대상이 아닌 주거 공간으로 주거 공공성이 확대돼야 합니다. 인천 미추홀구에서 전세 보증금을 떼인 전세 사기 피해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모두 건축왕이라 불리는 건축업자 남씨가 연루된 피해자들이었다. 모두 20대, 30대다. 집주인인 건축업자 남씨가 집을 지을 때 빌린 돈을 갚지 않은 탓에 집이 경매에 넘어간 상태였다. 집주인은 이들에게 보증금도 주지 못했다. 당장 집에서 쫓겨난 상황은 아니지만 언제든 쫓겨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 사망한 피해자들은 열심히 생활했다. 전날까지도 일찍 출근했다고 한다. 그러나 생활비도 마련하기 빠듯했다. 문 앞에 있는 수도요금 독촉 요구서가 피해자들의 곤궁을 말해준다. 검찰과 경찰이 산정한 피해 규모 161채의 극단적 선택을 한 전세 사기 피해자 3명의 집은 포함되지 않았다. 이들은 피해자로도 인정받지 못한 것이다. 사기꾼 남씨 소유의 아파트 등이 임의 경매로 넘어가기 시작한 지난해 1월부터 이루어진 임대차 계약을 전세 사기 피해 규모로 산정했기 때문이다. 사망한 피해자들은 2022년 이전에 임대차 계약을 맺었다. 이들의 죽음이 있고서야 2021년 계약건도 검찰과 경찰은 수사 대상으로 올리겠다고 밝혔다. 법원도 피해자들을 외면했다. 법원은 피해자의 가담 정도 및 취득한 이익에 대하여 다툼의 여지가 있다며 남씨에 대한 영장을 기각했다. 피해자의 피해보다는 피의자 즉 가해자의 이익에 초점을 맞춘 판결이다. 법원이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겪는 피해를 너무 겉핥기로만 바라보고 있다는 반증이다. 게다가 피해자들은 현행 주택임대차 보호법으로도 피해자들을 보호하지 못한다. 현행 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소액임차인의 전세 보증금의 경우에도 상한금이 있다. 집값과 전세값이 다르다 보니 지역별로 우선 변제 대상의 전세 보증금이 다르다.
인천은 서울보다 낮은 7천만 원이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 명은 2019년 9월 보증금 7,200만 원을 주고 전세 계약을 맺은 후 2년 뒤 2021년 9월 임대인의 요구로 임대료 25%를 올려 9천만 원에 재계약했다. 또 다른 한 명도 2019년 8월 6,800만 원에 오피스텔에 계약했는데 2년 후 32% 올린 9천만 원에 재계약했다. 재계약할 때 보증금 올리느라 여기저기 발품 팔고 대출받았을 그들의 모습이 선하다. 그때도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렇게 올린 보증금 때문에 그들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우선 변제 대상에서도 제외된다. 그야말로 길거리로 나앉아야 하는 상황이었다. 정부가 제대로 관리 감독하고 제대로 수사하였다면 그들은 죽지 않았을 것이다. 이것을 사회적 타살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까? 피해자들이 법을 몰라서 속았다고 단정하는 것, 즉 피해자 책임이라고 말하는 것은 언어도단이다. 공인중개사들이 근저당권이 있어도 안전한 매물이라고 피해자들은 안심시켜 전세 계약을 하게 했다. 공인중개사들을 믿지 못하면 뭐하러 돈을 주며 공인중개사를 통해 계약하겠는가? 게다가 해당 지역에서 전세 시세가 비슷하니 큰 의심 없이 계약했을 것이다. 공인중개사까지 연루된 사기 사건에서 피해자들이 주의하지 못했다고 피해자를 비난해서는 안 된다. 아니, 설사 피해자가 근저당권의 위험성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피해자의 책임이 아니다. 싸게 집을 사서 돈을 벌겠다는 건축왕 남씨 일당의 책임이다. 이러한 사기꾼들이 판치게 내버려둔 정부의 책임이다. 피해자 비난은 멈추어야 한다. 미추홀구 전세사기 이전인 작년에도 소위 빌라왕이라는 집 천여 채를 가진 전세사기 사건이 있었다. 사기꾼은 책임도 지지 않고 사망해 피해자들은 여전히 어려움에 처해 있다. 이번에도 정부는 저금리 전세자금 대출과 긴급 주거지원 등의 대책을 발표했지만 소용이 없다. 대출로 해결하라는 것으로 빚을 더 져서 자력구제하라는 뜻이다. 당장 경매에 넘어가 집에서 쫓겨나는 상황을 막는 것이 우선이다.
그래서 경매 중지를 피해자들을 요구하고 있다. 그리고 긴급 주거지원도 일터와 멀다면 소용이 없을 것이며 대출 신청 요건도 까다롭다. 다행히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위한 긴급 조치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필요하기에 특별법을 제정하기로 하였지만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구제를 받을 수 없다고 한다. 전세 사기 깡통 전세 문제 해결을 위한 시민사회대책위원회가 출범했다. 인천만이 아니라 전국에서 전세 사기로 피해를 본 사람들, 시민사회단체가 참여한 대책이다. 대책위는 깡통전세 주택의 공공매입과 피해 구제를 핵심으로 하는 깡통전세 특별법 제정, 전세가격 즉 보증금 규제를 위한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 보증금, 갭투기 방지 등을 위한 전세대출 보증보험 관리감독 강화 등을 요구했다. 이것은 부동산 투기를 부추기는 사회가 만든 비극이다. 남씨 등 전세 사기꾼들을 판치게 한 것은 한국 사회다. 집을 생활을 하는 공간이 아니라 투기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린 부동산 투기의 정책이다. 집을 투기의 대상으로 만든 나라는 돈이 없어도 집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팔도록 장려한다. 매일 나오는 부동산 매매가는 투기의 욕망을 부추긴다. 갭투기와 깡통전세, 전세 사기는 부동산 투기 부양정책의 이면일 뿐이다. 이번 미추홀구의 건축왕 사기 일당은 토지 매입비나 건설비 등의 비용을 금융권에서 마련했다. 건축왕 사기 일당들이 매입한 집들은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계약금액이 1억 원도 채 안 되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1억 천금을 꿈꿨을 것이다. 그들은 제2금융권에서 빌린 돈을 막지 못한 투자의 실패라고만 여길 것이다. 또 다른 전세 사기 사례인 빌라왕 사건에선 사기 일당이 필요비용 전부를 보증금으로 마련했다. 투기라고 하지 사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들은 시사 프로그램에서도 잘못 없다는 식의 태도를 보였다. 부동산 투기를 나쁘게 보지 않는 사회는 탐욕은 잘못조차 보지 못하게 막는다. 피해자들을 외면하게 만든다. 탐욕의 부동산 투기, 사회의 비극이다. 피해자들은 미추홀구에만 머물지 않는다. 모두 집을 투기로 사서 돈 벌라고 부추기는 사회가 만든 범죄다. 실태 조사를 해야 하겠지만 지금도 많은 전셋집 보증금은 주택가격의 80에서 90%에 달한다.
빌라왕과 건축왕 같은 특정 세력만의 문제, 즉 일부 일탈자들의 문제로 이번 사건을 접근해서는 안 된다. 특히 경기 침체 시기에 고금리, 집값 하락 등으로 임대인이 보증금을 제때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한다. 부동산 투기 부양 정책으로 세입자들이 불안해 내몰리든 말든 외면하는 정부 정책이 문제다. 주거 공공성의 확대가 필요한 때이다. 필자도 7년 전 살던 집이 경매에 들어가 놀란 적이 있다. 전세로 살던 빌라는 총 11가구가 살았는데 호수별로 집주인이 달랐다. 대부분이 한 명이 집주인 즉 임대인인데 그가 하나씩 집을 팔아 당시에는 9가구의 주인이었다. 그는 이 빌라 외에도 집이 몇 채 있었다. 사는 곳도 해당 건물이 아닌 다른 동네에 사는 주인이었다. 그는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부동산에 밝았다. 그런데 아래층에 살던 사람이 계약기간 전에 집을 나간다고 하니 그렇게 해줄 수 없다며 이사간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주지 않았다. 괘씸하다는 이유였다. 아래층에 살던 이는 임대인 소유의 집 중 하나를 보증금 반환하라며 경매를 걸었는데 불행하게도 그 집이 내가 살고 있던 집이었던 것이다. 놀란 나는 어떻게 된 것이냐고 전화하니 집주인은 담담하게 아래층 살던 임차인이 계약과 다르게 일찍 가서 발생한 일이라며 자신도 아들 유학비 내느라 돈이 수중에 없다며 일단 기다려 보라고 했다. 보증금을 안 주어도 된다는 그의 태도도 놀라웠지만 경매가 넘어갔다고 세입자가 걱정하며 전화하는 나와 달리 집주인은 너무나 느긋했다. 결국 나는 변호사의 자문을 얻어 경매 전 배당 요구 신청을 하러 사방으로 뛰어다녔다. 다행히도 집은 경매에서 안 팔렸고 6개월 후에 돈을 마련한 집주인이 아래층 살던 이에게 보증금을 주어 경매가 풀렸다. 그때 나는 눈앞이 깜깜했다. 일상이 무너지기 때문이었다. 만약 경매로 넘어가면 집안에 있는 짐들은 어떻게 할지, 오빠나 언니 집에 들어가 살아야 하나 대부분 경기도에 사는데 출퇴근은 어떻게 할지, 조카들이 있는데 집에 얹혀 사는 게 가능할지 등등의 고민을 했다.
미추홀구의 피해자들도 비슷했을 것이다. 경매로 집이 낙찰된다면 일상이 무너지고 꿈도 이루기 어려워지니 얼마나 암담했을까. 집은 사람이 사는 곳이어야 한다. 주거권은 인간의 생존에 필수적인 권리다. 집이 없다면 안정적인 생활도 건강권도 생명권도 부지할 수 없다. 주거권은 보편적 권리다. 매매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공간으로 바라보도록 정부의 주거 공공성 강화 정책이 필요하다. 세입자를 위한 주택임대차 보호법으로 개정돼야 한다. 이번 기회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부동산 투기 대상으로 하는 부동산 정책에서 주거공간으로서의 부동산, 주거 공공성 확보를 부동산 정책의 핵심으로 삼아야 한다. 그래야 비슷한 범죄와 피해자 양산을 막을 수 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